네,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아까 전에 끝인사까지 다 했는데 우리 실무진에서 라이브가 계속 끊기고 밀렸다고 해서 제가 다시 켰습니다. 뒤에 부처님 말씀을 제가 좀 읽어드렸었고요. 이랬는데 이런 좀 사고가 있었던 것 같아요. 덕분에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좀 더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감나무를 지나고 있어요. 개울, 이렇게 아름다운 길을 천리순례단이 지나고 있습니다. 아까 스님들 소개를 하다가 끊겼다고 들었는데, 네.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조금 더 보여드리려고 끊겼었나 봅니다. 아까 제가 후에 도반이라는 주제로 부처님 말씀을 낭독을 해드렸었는데요. 그 낭독을 좀 다시 해드리고 라이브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네. 네, 자바암 35권 978 상주경입니다. 네. 외도는 부처님을 찾아가 좋은 벗과 악한 벗에 대해 질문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답하셨다. 나쁜 친구는 겉으로는 착한 벗인 것처럼 꾸미지만 마음속으로는 상대방을 싫어하고 그와 가까이 하는 것조차 수치로 받아들이면서 입으로는 나와 똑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떠들어댄다. 이런 사람은 좋은 벗이 아니다. 입으로는 부드럽고 자비로운 말을 하면서도 마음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 하는 일마다 서로 같지 않나니 현명한 사람은 빨리 깨달아야 한다. 그런 친구는 실로 나쁜 친구이면서 착한 벗인 양 겉모습만 꾸미는 것이다. 게으르고 악한 행동을 하는데도 충고하지 않고 오히려 의심이나 비방만 하며 친구의 단점을 살펴 찾으면서 착한 친구인 것처럼 행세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진정 자기 몸을 돌보듯 친구를 대하는 사람이 좋은 친구요. 바로 이런 사람이 선지식이다. 아까 이런 내용을 읽고 부처님 도반에 대한 이야기, 우리 여기 함께하는 많은 사부대중이 정말 좋은 도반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라이브 방송을 마쳤는데 뒷부분이 전달이 되지 않아서 한 번 더 읽어드리고요. 지역에 따라서 현재 저희 와이파이나 통신 상황이 아주 열악합니다. 어제 캠핑장에서도 저희가 좀 열악했었어요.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 인사하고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 조금 더 보여드리라고 좀 이런 기회가 왔나 봅니다. 네. <laughs> 여기 계신 한 걸음 한 걸음에 많은 분들의 이 걸음이 헛되지 않도록 천리순례단도 더욱 정진에 박차를 가해서 걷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각자 계신 곳에서 부처님 말씀을 따라 정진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라이브 두 번째 이제 마무리 멘트네요. 아까 전에 한 부분은 조금 삭제가 되었다고 해서 두 번째 마무리 멘트 보내드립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은 30km 일정이라 오회향이 오후에 있어요. 아까 7km 지점에 공양 장소가 있다고 했는데 아직 한 3, 4km 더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따 회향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회향 때 만나요.